현대백화점 그룹은 지난해 십일월 현대지에프홀딩스를 출범시키며 단일 지주사 체제로 지배구조를 개편했습니다. 현대지에프홀딩스는 별도 사업을 추진하지 않고 자회사 지분을 보유하고 관리하는 순수지주회사입니다. 산하의 유통, 패션, 식품, 인테리어 등 현대백화점 그룹 내 스물일곱 개 회사를 자회사로 두고 있습니다. 현대백화점 그룹의 지배구조 개편 작업은 그간 우여곡절을 겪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처음으로 지배구조 개편 계획이 발표될 당시에는 현대백화점과 현대그린푸드를 각각 인적 분할해 두 개의 지주회사를 두겠다는 구상이었습니다. 하지만 현대그린푸드의 인적분할 안건이 통과된 반면 현대백화점은 주주들의 반대로 분할이 무산되는 등 진행 과정이 순탄치 못했습니다. 이에 현대백화점 그룹은 현대그린푸드의 인적분할 신설법인인 현대지에프홀딩스 아래 현대백화점과 현대그린푸드를 두는 단일 지주사 체제로 계획을 수정했습니다. 현대지에프홀딩스는 지난해 구월 지주사 요건을 달성하기 위해 현대백화점과 현대그린푸드 주주들로부터 각각 사백이십만여 주와 구백사십팔만여 주를 받고 자사 신주 구천팔백오십칠만여 주를 발행하는 현물출자 방식의 유상증자를 마무리했습니다. 유상증자가 완료되며 현대백화점 그룹은 정지선 회장과 정교선 부회장에서 현대지에프홀딩스, 현대백화점과 현대그린푸드로 이어지는 지배구조를 완성하게 됐습니다. 현대지에프홀딩스는 공개 매수를 통해 현대백화점과 현대그린푸드 지분 각각 삼십 퍼센트, 삼십팔 점 일 퍼센트를 확보하며 최대 주주 자리에 올랐습니다. 지배구조 개편으로 정 회장과 정 부회장의 그룹 내 입지는 더욱 탄탄해졌습니다. 정 회장은 유상증자를 통해 보유하고 있던 현대백화점 지분 십칠 점 영구 퍼센트 중 십오 점 삼이 퍼센트를 현대지에프홀딩스에 넘겼습니다. 정 회장은 현대지에프홀딩스 지분을 십이 점 칠 퍼센트에서 삼십팔 점 일 퍼센트로 확대하며 최대주주 자리에 올랐습니다. 정 부회장은 갖고 있던 현대그린푸드 지분 전량인 이십삼 점 팔 퍼센트를 넘기면서 현대지에프홀딩스 지분율을 이십삼 점 팔 퍼센트에서 이십팔 퍼센트로 늘렸습니다. 이 밖에 정몽근 현대백화점 명예회장은 현대백화점과 현대그린푸드 지분을 모두 현물 출자해 현대지에프홀딩스 지분율을 기존 일 점 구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로 늘렸습니다. 결과적으로 최대주주 및 특수관계인의 현대지에프홀딩스 지분율은 삼십팔 점 사 퍼센트에서 칠십사 점 일 퍼센트로 두 배 가까이 확대되며 현대백화점그룹 오너 일가의 지배력도 한층 더 강화됐습니다. 올해부터 현대백화점그룹은 정 회장과 정 부회장을 주축으로 한 형제 경영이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현대백화점그룹은 지주사 출범 당시 정 회장과 정 부회장이 사업 구분 없이 주요 계열사를 공동 경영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업계에서는 이전과 같이 정 회장이 백화점, 면세점 등 유통사업을, 정 부회장이 현대그린푸드 등 식품 및 비유통사업을 도맡아 함께 사업을 운영할 것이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대백화점 그룹은 지주사 체제 전환을 기점으로 지난해 이십칠조 원으로 전망되는 매출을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사십조 원으로 키우겠다는 목표입니다. 지주사를 통해 그룹 미래 먹거리 발굴, 투자 활성화, 경영 효율화를 달성하고 계열사 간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겠다는 구상입니다. 현대백화점 그룹은 내년 실적 반등이 선결 과제입니다. 현대백화점은 본업인 백화점이 주춤한 탓에 지난해 삼 분기까지 연결 기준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각각 전년 동기 대비 십 점 오 퍼센트, 십칠 점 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같은 기간 백화점 사업 부문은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삼 점 이 퍼센트가 증가했으나 영업이익은 십육 점 구 퍼센트가 감소하는 데 그쳤습니다. 증권업계에서는 현대백화점의 사 분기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삼십오 점 일 퍼센트 증가한 구백이십칠억 원을 기록해 시장 기대치를 하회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매출액은 일조 이천구십억 원으로 이십삼 퍼센트가 하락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산업 전반의 부진 영향이라기보다는 시장 점유율 위축이 매출 감소의 주요 원인으로 풀이됩니다.